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입술 꽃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기쁜 찬송 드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주의 손자국을 보아 알겠네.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나를 맞을 준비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찬송 부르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주의 손자국을 보고 알겠네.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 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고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잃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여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비오는 중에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귀한 성전을 사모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오늘도 한 영혼 한 영혼 일일이 주께서 저들의 모든 삶을 아버지 계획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오늘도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들 바라보게 하시고 아버지 늘 주님을 찬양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사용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귀한 새벽에 주의 말씀이 선포되고 들려질 때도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으로 잘 들려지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꼭 붙들고 소망 중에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일천번 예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김현희 권사님 이 귀한 딸의 예물을 금양하여 주옵소서. 아들 최영석과 며느리 유경아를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아버지 제물을 드리며 주 앞에 아버지 기도드립니다. 귀한 딸이 간절한 소원을 들으시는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가정을 주님 축복하시고 놀란 은혜로 오늘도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자녀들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 원근각지에 또는 외국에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 기억하시고 오늘도 악한 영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성령께서 온전히 이끌어 주옵소서. 범사에 감사가 차고 넘치게 하시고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놓치지 않는 귀한 영혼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겨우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아, 이제 빌립보 삼 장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아, 율법주의에 넘어가지 말라 말씀을 하고 또 십자가의 복음을 꼭 붙들어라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구 절에 나오는 말씀 보시게 되면 당시 빌립보 교인들을 유혹하는 그런 사람들 중에서 로마 시민권을 자랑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고, 또 물질을 많은 것을 자랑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질이 있으면 되고, 그리고 율법주의로 살아가면 되지 무슨 십자가의 보-, 십자가의 복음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고 하면서 교회 안에 들어와 가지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많은 혼란을 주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그 당시에 자기 자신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고, 또 로마 시민권은 그 당시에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상당히 엄청난 그런 특권이 바로 로마 시민권이었었고, 그 로마 시민권을 갖게 되면 이제 자유롭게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그런 통행권이 있었고, 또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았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죄를 지었어도 탕감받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실례로 베드로 사도 같은 경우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최고의 형이에요, 십자가가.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나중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머리를 절단하는 그런 단두형에 처하게 됐습니다. 이것이 훨씬 고통이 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런 모든 것들을 그냥 나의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 로마 시민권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고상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천국 시민자로서 소속을 분명히 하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십 절 말씀 보시게 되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 시민권자로서 소속을 분명히 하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천국 시민권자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발을 들이기도 하고 여기 발을 들이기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모습 속에서는 어떤 능력도 있을 수가 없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도 있을 수가 없고 축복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하게 천국 시민권자의 소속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느님으로부터 받는 그런 엄청난 혜택을 우리 누리며 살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솝 우화에 나오는 얘기 아니 있습니다. 어느 날 새와 짐승이 전쟁이 일어나게 됐죠. 그때 박쥐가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야, 우리가 나는 날개를 가졌으면 새가 이겼으면 새 쪽에 가지고 내가 날개를 가졌으면 나는 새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짐승이 이길 것 같으면 날개를 접고 가가지고 내가 나는 짐승이야 라고 하면서 이쪽에 붙기도 하고 저쪽에 붙기도 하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짐승도 받아주지도 않고 새도 받아주지도 않고 그래서 어두운 동굴 속에 살고 있다라는 그런 우솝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실한 확실한 그런 소망을 가지고, 아니면 특별한 이 소속을 분명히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우리는 그 어떤 환난과 어려움도 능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한 천국 시민자로서 소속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과, 또 하나는 천국 시민자로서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 우리 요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 사도 바울이 십구 절에 말씀한 것처럼 땅의 것을 생각하고, 그리고 이 물질주의가 아주 팽배해 있는, 아주 그냥 최고조에 달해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무슨 하늘 시민권이니 무슨 구원이니 이런 거는 뭐 생각하지도 않고, 아니 돈 많으면 되는 거지, 물질이 많으면 되고 좋은 차, 좋은 아파트 뭐 이런 데 살면 되지, 굳이 뭐 이런 영생이니 뭐 구원이니 이런 것이 뭘 필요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황금주의, 물질주의에 물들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기의 모든 물질, 명예, 가문의 뭐 이런 여러 가지 우리 인간들이 누릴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는 그런 모든 부와 모든 명예를 다 내려놓고, 학벌도 다 내려놓고, 그리고는 로마의 시민권조차도 휴지처럼 물처럼 그냥 이렇게 배설물처럼 여긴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태산 같은 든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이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환난이 왜 없겠습니까? 여러 가지 환난이 옵니다. 물질 때문에, 어떤 때는 건강 때문에, 때로는 자녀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사업의 문제, 뭐 여러 가지 얽혀있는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내가 천국 시민이라는 그런 자부심이 있게 되면 이런 것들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서 오느냐? 바로 나는 천국 시민자라는 그런 자부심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굳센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지 아니하고, 내가 좀 물질이 없어도 조금 아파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잘 풀리지 않아도 이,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아니하고 나는 천국 시민자라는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지 않는, 그래서 우리의 삶이 복된 삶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천국 시민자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에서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믿는 자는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영광의 형체로 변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죠. 그래서 우리는 이 부활의 종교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부활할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어떤 실패와 상처도 극복할 수 있고 일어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땅에 살아갈 때 넉넉한 마음으로, 아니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가 예를 들면 우리 다섯 살, 네 살 이런 아이들하고 우리하고 어떻게 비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 그걸 이해를 해요. 그가 잘못하고 좀 넘어지고 뭐, 어, 뭐 거짓말하고 이런 것도 우리 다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는 넉넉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별 사람들 다 만납니다. 그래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나는 천국 시민권자야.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 어떤 사람도 넉넉한 마음으로, 우리가 더 넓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넉넉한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